별무리 기행 PV 이야기의 밖 S 팔? 뭐지 이게? 빵디 을랑이네?
이제부턴 본인한테 달렸어. 엠포리어스에 내 도움이 필요하려나?
반디 왜 이래?
안심해.
아, 카프카다.
이 장면에서 우린 관중일 뿐이야.
이거 그거네! 이번에 공방인가? 거기서 이거 나왔잖아.
은하열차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갔으니 대군 아이온툼을 마주하겠지.
이 사진. 카프카가 앰포리어스 보고 있는 거. 어, 뭐야. 고양이 뭐야.
이게 모든 가능성 중 가장 안전한 길이야.
귀엽다. 때걸룩. 맞아 맞아. 그 장면이네.
해양 행성 루샤카, 기억해?
은하열차? 루샤카?
각본에는 이렇게 적혀있어. 모명객은 잔잔한 모험을 겪게 된다.
어, 뭐야. 에?
그리고 먼 훗날 기억의 정원이 엠포리어스의 창호지를 뚫고 대가는 헤르타가 치르리.
어? 잠깐, 아, 아, 잠깐만. 설마 그건가? 어, 잠깐만.
최악의 운명 속 지니어스는 이른 몰락을 맞.
이게 지금, 아, 잠깐만. 벌써부터 돌려보고 싶은 구간이 있네.
대왕 선수의 이름으로 핏빛 여정에 올라.
아씨. 이건 일단 끝까지 보겠습니다. 끝까지 보고
음, 만호의 세계라면 스텔라론의 시발점에서 열차는 살레노바 녀석이랑 스쳐 지나갈걸?
좀 보자. 이게 보니까 그거 같아. 아이에프? 멀티버스? 오, 눈나.
하지만 은하접변 선주연맹은 개척과 멀어져 원래의 결말로 돌아가고 여덟 번째 대군의 승격을 목격하며 날갯짓으로 신들의 전쟁 서곡을 연주할
경류. 어, 미친, 뭐야 이거. 왜 신군이 저래? 흑화했네 신군. 날개 왜 있어? 반디야 뭐야?
유리벨트라면 비의 연극인을 위한 무대지.
유리벨트? 어, 이거 그거잖아. 환락 애들.
각본의 끝, 블랙홀과 화이트홀은 서로를 삼키고 은하는 붕괴해.
얘 뭐야? 공허 뭐야?
그 길은 가장 악랄한 적, 제피로에게 향하거든.
어, 나다.
그만, 상상만 해도 끔찍해.
아.
그런 결말이 된다면 우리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어, 쉣. 어, 열쇠 부서졌다.
다행인 건 운명이 아직 올바른 궤도를 걷고 있고 두 가지 가능성만이 남아있다는 거야.
아직은 지금 저렇게 카프카랑 을랑이 아이에프 세계선에 관해서 말하는 것 같은데
두 가지 가능성이라 반반이네. 가능성 A에선 엠포리어스의 기억이 그대로 파멸로 향하게 되지.
우리는 지금 잘 걷고 있다 그런 느낌인가? 어, 미친.
대박!
제 소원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아,
저와 함께 영웅이 되어보시죠.
우린 분명 전과는 다른 결말을 써내려갈 거야. 개척은 이별이 불가피해.
아이고야.
파멸에 대항하는 길 위에서 우린 잃는 것에 익숙해져야만 계속 나아갈 수 있어.
음. 어, 캐르네.
그리고 가능성 B대로라면 더 매력적이고 더 엉망이야.
아, 표정 봐, 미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그녀는 지나간 모든 것을 소중히 간직하고 시간의 끝에 이르러 기억은 네 번째 종말이 되지.
사랑. 지금 얘네가 최악의 결말을 말하는 것 같아. 지금은.
적어도 이 결말은 상냥하네.
무슨 소리야.
아, 이건 더 좋은 건가 보다.
절대 그런 일이 벌어지게 둬서는 안 돼.
머지않아 그분들의 시선이 엠포리어스로 향할 거야.
그분들의 시선?
차라리 페나코니를 마무리 짓고 다음 역에서 만나는 건 어때?
그분들의 시선?
다음 역이 있다면 말이지.
어, 블레이드.
허, 걱정 마. 앞길의 모습은 이미 그 두 눈에 비쳤으니까.
그러니까 에이엔지밖에 없잖아, 얘네가. 얘네가 뭐 저렇게 존댓말 하는 게 걔밖에 없잖아. 이 고양이 귀엽다. 얘 뭐 왜 자꾸 나오지? 얘네 호요버스가 변태들이라 제 고양이한테 의미를 부여하지 않을 리가 없는데?
목별이 반짝이는 내일, 그리고 엠포리어스의 생명.
뭐지? 어, 키레네. 어, 굿즈 많이 샀네?
사람들은 흩어지며 서로를 만나고
이번에 호요랜드에서 많이 샀나 보다.
포옹하며 작별을 맞지.
저것도 샀네, 바인더까지. 저거 인기 개 많던데.
심호흡을 해봐, 파트너.
어, 존나 예뻐.
그리고 내일을 향해 나아가자.
안녕 앰포리어스. 데이트 삭제 진도. 아, 왜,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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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좀 볼게요. 여기는 지금 우리가 있는 세계선이겠죠? 처음에는? 지금 반디가 뭐 전투한 다음에 이렇게 좀 지쳤나봐. 그래서 지금 을랑이 이렇게 치료해주고 있고, 이렇게 있고, 지금 얘네끼리 엠포리어스를 구경하고 있다.
아이언툼을 마주하겠지.
파란색으로 본다? 눈깔이 바뀌네 막.
이게 모든 가능성 중 가...
가능성 중 안전한 길이다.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어, 이제 아이언툼을 만날 것이다. 우리가 아이언툼을 만나는 게 스텔라론 헌터가 알아보기에 있어서는 가장 잘 걸은 길인가봐. 이렇게 지금 은하열차 많은 게 이게 다 멀티버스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느낌?
태양 행성 루샤카 기억해?
루샤카. 잔잔한 뭐.
모명객은 잔잔한 모험을 겪게 된다.
우리가 만약에 루샤카로 갔다면은 엠포리스처럼 엄청 스펙타클하거나 그런 게 없었다. 그냥 정말 잔잔한 여행이 됐을 거다. 그리고 먼 훗날 기억의 정원 엠포리스의 저-, 그치? 원래 에버나이트가 그나마 막아줬는데 없으니까 그냥 그냥 돌려버렸겠네. 이게 방충망이 있어도 벌레가 들어오잖아, 모기가. 근데 이제 방충망까지 없으니까 그냥 미쳐 날뛰는 거지. 한 여름철에 창문을 열고 잔다? 그냥, 그냥 끔찍하지 그냥. 그럼 어떻게 되냐? 그걸 말하는 것 같아.
또 먼 훗날 기억의 정원이 엠포리어스의 차원지를 뚫고 대가는
헤르타가 막는다 이거를?
제왕상
이게 헤르타야? 납작. 이게 원래 누스가 제물이 돼가지고 아이언툼이랑 병합될 예정이잖아, 잔다르 계획상으로는.
피피스는
근데 만약에 우리도 아니야. 그냥 에버나이트 때문 같아. 에버나이트. 에버나이트가 없어가지고 헤르타가 대신 저렇게 돼버린 것 같은데?
저 하얀 게 전부 헤르타 인형일 가능성도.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헤르타 인형도 어떻게든 뭐 같이 왔는데 같이 병합돼버렸나봐.
제왕 상수의 이름으로
루버트지 이거. 이렇게 해서 아이언툼이 완전히 부활하게 된다. 근데 왜 헤르타 간 거지? 오히려 방충망 없어졌으면은 아이언툼이랑 잔다르 계획대로 누스 대가리를 땄어야 되는 거 아닌가? 헤르타가 대신에 희생했다. 누스는 주기 싫으니까.
스텔라룬의 시발점에서
어쨌든 다음 봅시다.
만호의 세계.
멜루스타닌. 우리가 만약에 멜루스타닌에 갔으면은
선주연맹은 원래의 결말로 돌아가고
경류가 제대로 커해가지고 경원을 죽여버리나?
날갯짓으로 신들의 전쟁 서곡을 연주할
아, 번식 쪽으로 갔네 얘가. 그냥 내가 특화를 해버리고 풍요의 에이은지를 따뜻하겠다. 번식으로 가가지고 그런 느낌.
유리벨트란
유리벨트 파트레비아로 갔다면은
비의 연극인을 위한 무대.
여기가 이제 그거죠. 비의 연극인이 이제 환락의 추종자라고 하긴 좀 그런데 어쨌든 환락 쪽이죠 얘가.
블랙홀과 화이트홀이 서로
아, 제피로랑 웰트네? 우리가 만약에 여기로 갔다면은 제피로랑 웰트랑 싸우게 됐대.
하는 붕괴.
근데 웰트 개처발렸다. <laughs> 화이트홀이 블랙홀 삼켜버렸는데? 웰트 개어접인데 그냥? <laughs> 개발렸는데? 아이고 진짜 뒤졌다.
그 길은
아, 웰트가 어떻게든 막았는데 우리가 처발려가지고 그냥 뒤졌다 이렇게. 여기 화합, 보존, 빠따 다 있네. 어, 근데 이건 뭐야? 이거, 이건 처음 보는데? 이건 삼칠이 카메라. 이건 뭐지? 뭐 레코드 같은데? 환락이요? 이거 어딜 봤어? <laughs> 아, 맞겠네. 환락 맞겠다. 얘가 환락이라고는 유추를 못해요. 근데 왜 환락이냐? 우리가 애초에 간 곳이 여기잖아. 환락을 수종하지 않지만 환락의 수종자가 돼버린 이 행성으로 온 거잖아. 어, 우리가 행성 갈 때마다 각성을 하잖아. 페나코니 가면 화합, 야릴로 가면 보존 이렇게 각성하잖아. 그래서 환락으로 각성했나봐. 어, 각성을 했나봐 우리가 이미. 맞아 맞아.
서로를 삼키고
환락이면 뭐 이거 쓸 것 같다. 근데 이렇게 나온 거 보면 아마 안 갈 것 같은데. <laughs> 안 갈 것 같은 게 디자인 개짜쳐. 야, 빠따 봐봐 멋있잖아. 이 보존 창 봐봐 멋있잖아. 모자 봐봐 멋있잖아. 이 레코드 뭔데 이거. 심지어 두 개는 레코드가 뭐 양팔에 장착해가지고 막 부메랑처럼 쓸 거야 뭐야 어떻게 할 거야. 디자인이 영 별론데.
제피로에게 향하거든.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여기로 가면은 제피로한테 개처발려가지고 뒤졌다.
그만.
다랑 봐봐 다랑. 등황으로 각성도 못하고 이렇게 돼 있잖아. 썬데이는 뭔 잘못이야 이게. 썬데이는 이제 막 열차에 탑승했는데 다음 행성지에서 바로 뒤지는데 이거 뭔, 뭔 잘못이야 이게.
그런 결말이 된다면
어쨌든 이게 최악의 결말이었는데 다행히 피해갔다. 이게 그때 세계선이고 이게 지금 우리겠죠?
다행히
아직은 최악의 경우를 안 갔다.
두 가지 가능성만이 남아있다는 거야.
원래 운명의 길이 여러 갈래로 이렇게 뿌리처럼 이렇게 딱 뿌려지잖아. 근데 우리가 올곧게 가가지고 지금 아이에프 세계선이 딱 두 개 남았나봐.
많이 남아있다는
장관이 말.
아마 잘 되거나 안 되거나 그거겠죠? 첫 번째 가능성, 엠포리어스의 기억이 그대로 뒤져버린다.
회색이 대박!
죄송.
이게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건데 이대로 나쁘게 끝난다면 안 좋게 된다는 거겠지?
감사해요.
저와 함께 영웅이 되어보시죠.
우린 분명 전과는 다른 결말을 써내려갈 거야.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떠나보내게 된다. 와 진짜 영상 봐봐. 이게 얘네가 데이터 쪼가리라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은데, 원래 아까는 막 실제 사람들이랑 막 이렇게 싸우거나 그랬잖아. 근데 여기는 화면으로 보여주네. 모니터로. <laughs> 이 안에 사람이 있어요.
익숙해져야만. 길 위에서
얘는 뭐야? 아, 뽀글이다. 뽀글이까지 다 뒤지는 거야. 그치? 뽀글이가 엠포리어스에 있는 것들이니까.
우린 잃,
얘가 파이논이지, 어렸을 때. 다음에 키레네, 여기 아낙사, 드로마스.
저 종이들이 모두 내가 쓰는 대로의 내용이라면?
아, 다 타버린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다. 어. 이 책이 타버린다 라는 느낌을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일들이 다 무의미하다, 그런 느낌을 받아들일 수 있겠네. 어. 아, 맞는 것 같아. 근데
잃는 것에 익숙해져야만 계속 나 수 있어.
이게 좀 슬픈 말이죠. 딱 파이논이지, 파이논. 삼천삼백오십오만 삼백삼십칠 번의 윤회 거쳐가지고 읽는 거에 익숙해져가지고 지금까지 왔잖아. 그리고 이제 가능성 B라면 더 매력적이고 엉망이다.
더 엉망이야.
왜, 왜 이렇게 슬픈 표정 지어, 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그녀는 지나간 모든 것을 소중히 시간의 끝에 이르러
사랑이 키레네죠. 기억은 네 번째 종말이 되지. 네 번째 종말이 되지가 뭔 소릴까? 우주가 멈춰버린다. 어느 쪽이든 간에 다 안 좋은 거 아니야? 한쪽은 실패해가지고 다 무의미해져버리고 다 뒤져버리고 둘 다 배드엔딩인데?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해피엔딩을 찾아 나서는 거지.
근데 반반이라 했는데 둘 중 하나는 좋은 거 맞아요.
아, 좋아 보이는 게 없어요 일단은. <laughs> 자, 이거는 정답이 아니야. 가능성이 두 개 있다. 이건 정답이 아니라 스텔라론 헌터 관점에서만 선택지가 두 개지 아직 더 있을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적어도 이 결말은 상냥하네.
무슨 소리야. 절대 그런 일이 벌어지게 둬서는 안 돼.
맞아. 얘네도 지금 이런 가능성 두 개 다 마음에 안 들어하고 있네.
머지않아 그분들의 시선이 엠포리어스.
그분들의 시선. 을랑이 방금 말했던 가능성 두 개를 만들면 안 된다 그랬는데 카프카가 안심해 그럴 일 없어 라고 하는 말투로 이렇게 말하죠. 어떤 에이언즈들의 시선을 받아가지고 엠포리어스가 그 두 가지 가능성 말고 또 다른 히든 루트가 생기나 봐요.
걱정 마. 이미 그 두 눈에 비쳤으니까.
얘 뭐야 진짜? 얘 모셈? 엘리오다 얘가? 엘리오라는 썰이 있는 거겠지? 오피셜 아니잖아. 엘리오 분신 같은 느낌이다. 지금 보니까 엘리오라는 썰이 맞나 보네. 근데 가능성 제일 높은 것 같다. 어. 애초에 스텔라론 헌터랑 같이 이렇게 미래를 보는 눈을 가지고 있다? 얘 엘리오밖에 없긴 하잖아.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얘가 진짜 엘리오거나 아니면은 엘리오가 고양이에 들어와 있거나 그런 느낌이다. 아씨,
물결이 반짝이는 내 그리고 엠포리어스의 생명.
갖고 싶다 이거 굿즈. 얼마냐?
엠포리어스의 생명.
엠포리어스의 생명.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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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PV에 완매 나오지 않나요 님들? 완매가 목표가 생명의 에이언즈 되는 거잖아. 개 어거지 떡밥인가 이거? <laughs> 어거진가 이거는? 개억지인가? <laughs> 개억지겠지?
사람들이
미안. 그냥 생명이 딱 꽂혀가지고 미안.
을 내일을 향해 나아가자.
아, 뭔데 이건 또. 아, 키레네가 다 떠안고 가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지금 내가 느끼기에는 그런 것 같은데. 구십구 퍼센트 끝난다고요? 아, 아, 구십팔 퍼센트 딱 끝나네. 지금 우주가 좆되기 직전인데 마지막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이 가능성을 우리가 삼 점 칠 버전에서 키레네랑 같이 같이 뭐 하면 될 것 같다. 그런 느낌 같아. 아, 잘 만들었다 이번 거. 이게 보니까 그거네. 씬이네 씬. 예. 이게 엘리오의 각본이라고 빗대어 보니까 그냥 씬이네. 여덟 번째 씬, 씬 샤팔. 잘 봤습니다. 야, 되게 잘 만들었다.